누구장게?
관리실입니다.
왜요?
아니, 아저씨가 누군데도 대답하는 거예요, 지금.
아, 왜요, 온 게?
저 아저씨가 몇 호예요?
뭐라고요?
아저씨 몇 호 사세요?
천오백십사 호요.
아저씨가 왜 대답해요, 근데? 나 십이 호 눌렀는데.
뭐라고요? 인사사건 잘 들어. 이리 영등로부터 집, 동양제과 나 까먹기 일 등이요. 집에서부터 가스 세서 인사사건으로 현재까지 돈 한 푼 안 주고 놀아난 죄는 내가 실제로 보섭이요. 단체성 잘 봐. 그리고 교도는 씹어. 이제 와서 종교로 놀아. 나 그대로 걸레 물은 채로 살아. 놀아난 대로 열심히 일이여. 두고 봐. 한 집, 집 얻어서 인사건은 사건은 그 누구도 동참을 하면 그게 바로 살인자요. 알고 흥분 가르쳐.